오늘은 고린도후서 10장 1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10장 1절에서 18절까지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고린도후서 10장부터 13장까지는 사도 바울이 자신의 사도권을 변호하는 내용이 이제 등장합니다. 사도 바울에 대해 비난하고 또 집요하게 공격하고 폄하하던 사람들이 계속 있어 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의 편지들을 보면 그의 사도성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언급하고 있잖아요. 왜 그럴까요? 이 바울의 이 사도로서의 권위를 부정하고 폄하하는 사람들이 계속 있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처럼 많은 열매와 기적과 능력을 나타낸 사람이라면 어쩌면 굳이 자신을 인정하지 않고 폄하하는 사람들이 있다 해도 논쟁하지 않아도 지금만으로도 충분히 사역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바울은 이 서신서 곳곳에서 자신을 변호하고 자신의 사도성에 대해 꼭 짚고 넘어가곤 했었거든요. 이것은 아마 자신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그가 복음을 전해서 세워진 교회와 앞으로도 복음을 전하고 열매를 맺어야 할 사역을 위해서, 그러니까 공동체가 흔들리지 않도록 하며 앞으로 사역에 어려움이 없도록 꼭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랬던 것 같습니다. 아마 개인의 문제라면 그냥 넘어가겠죠. 근데 개인의 문제 같지만 개인의 사도성의 문제가 교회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랬다는 것 같아요. 이것은 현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를 섬기는 목사와 그 목사의 목사됨에 대한 긍정과 부정, 그래서 교회가 잘 서는 곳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그래서 목회자는 자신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이러한 원리들이 사도 바울의 변호와 그를 비난하는 이 모습 속에 담겨 있게 되는 거죠. 이것을 잘 모르는 사람들은 바울을 폄하하고 비난하고 그의 사도성에 대해 이제 문제를 삼는 거예요. 바울은 교회를 걱정해서 자신을 변호했다면 비난하는 자들의 특징은 자신을 높이고 싶은 교만함 때문에 바울을 폄하해요. 그러니까 교회를 높이는 게 아니라 나도 있어, 이걸 하고 싶은 거예요. 이들이 바울을 공격하는 핵심은 무엇이었을까요? 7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외모만 보는도다. 만일 사람이 자기가 그리스도에 속한 줄을 믿을진대 자기가 그리스도에 속한 것 같이 우리도 그러한 줄을 자기 속으로 다시 생각할 것이라. 자, 뭐라고 말했죠? 너희는 뭐만 봐요? 외모만 본다는 거예요. 이거예요. 이 사람들의 눈에는 외모에 가 있어요. 이 사람들의 눈은 외모에 가 있어요. 그러니까 보여지는 것에 집중해요.
목사로서의 삶이 아니라 목사 같은 외모, 목사 같은 언변, 보기 좋은 외모 이런 거예요. 늘 그런 얘기만 입에 붙어 있어요. 아, 너무 괜찮지 않아? 너무 이미지가 좋아. 이것에 집중되어 있는 거예요. 사실 바울도 이 부분에 대해 컴플렉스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12장에 가면 육체의 가시를 없애달라고 기도해요. 이게 외모로 나타나는 눈에 보여지는 그의 연약함이었거든요. 그 부분을 하나님께 구해요. 하나님, 이거 좀 없애주십시오. 근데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지 않으셨어요. 보여지는 것에 가시를 그대로 두신 거죠. 아무튼 비난하는 자들은 이 사도 바울의 이러한 이 외적인 것을 가지고 평가하고 폄하해요. 에이, 사도인데 이래. 이걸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는 것이 10절인데요. 10절은 이렇게 말씀해요. 그들의 말이 그의 편지들은 무게가 있고 힘이 있으나 그가 몸으로 대할 때는 약하고 그 말도 시원하지 않다 하니. 보세요. 무슨 말이죠? 바울이 보내는 편지는 무게가 있고 힘이 있어요. 근데 몸으로 대할 때, 이 말은 뭐예요? 만날 때요. 그러니까 편지는 엄청 강하고 이 편지는 너무 힘이 있어요. 그런데 만나보면 편지만큼 강하지 않아요. 말도 시원찮아요. 외모도 뭔가 이렇게 풍채가 있고 멋있고 좋아 보이는 게 아니에요. 말씀이 좋은데 만나보니 영 태가 안 나는 거죠. 멀리서 편지를 볼 때는 은혜가 되는 것 같아도 만나보니 약하고 말도 시원치 않다는 거예요. 이런 바울의 연약함을 가지고 이들이 비난을 하는 것입니다. 그게 10장 1절의 내용이기도 합니다. 너희를 대면하면 유순하고 떠나 있으면 너희에 대하여 담대한 나 바울은. 이건 바울의 고백이라기보다 너희가 이렇게 말하고 있는 나 바울은 어떻게 말한다고요? 대면하면 유순하고 떠나 있으면 너희한테 담대한, 이런 의미거든요. 이걸 누가 그렇게 지금 말해요? 비난하는 자들이 바로 이렇게 평가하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바울은 본인이 그들을 만날 때 그에게 허락된 사도의 권위가 그들을 질책하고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고 알려주어요. 그래서 8절이 그 말씀인데요. 주께서 주신 권세는 너희를 무너뜨리려고 하신 것이 아니요 세우려고 하신 것이니 내가 이에 대하여 지나치게 자랑하여도 부끄럽지 아니하리라. 바울은 이들을 세우려고 해요. 질책하고 무너뜨리기 위해서 만나러 가는 게 아니에요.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만날 때 그의 자세와 태도가 이런 거예요. 반면에 이들은 어떻습니까? 바울을 폄하해요. 사도의 권위를 깎아내려요. 그리고 이유를 외형적인 것으로 가져다 붙여요. 그런데 그 중심에는 어떤 마음이 있었을까요? 교만이에요. 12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하며 비교할 수 없노라. 그러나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자기를 칭찬하는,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하며 비교할 수 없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자기를 칭찬하는, 자기를 높이는 교만한 자와 같이 그렇게 가지 않겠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은 이들처럼 자기를 높이는 일로 사역을 해오지 않았다는 거죠. 근데 이들은 어때요? 자기를 세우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애써서 말씀으로 가르치고 양육했는데 거기에 들어가서 바울을 깎아내리고 본인들이 그 위에 세워지려는 거예요. 그래서 15절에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게 그 의미거든요. 이렇게 바울은 자신을 변호하면서 이들의 교만함을 언급하면서 결론을 맺는 것이 이것입니다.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이게 17절이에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나를 자랑하는 것도 아니고요. 다른 이들이 세워놓은 것을 자기의 것으로 취해서 높이는 것도 아니고요. 우리는 오직 주 안에서 자랑하는 자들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이 말은 다시 말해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높이는 것. 바울 역시 자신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이 자신을 변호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그 변호를 통해 공동체가 흔들리지 않도록 하는 것이고 외형적인 것에 집중되어 있는 교만한 자들의 자기 자랑, 자기 과시에 빠진 자들에게 하나님을 높이도록 권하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무엇을 보고 무엇으로 판단하는 눈을 가지셨습니까? 한번 돌아봅시다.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에 대해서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으십니까? 교회를 사랑하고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들을 자랑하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